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지난번 영상 갤럭시탭 S7, S7 플러스의 추천 설정에 이어서 이번에는 함께 사용하면 편의성 200% 좋아지는 추천 어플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갤럭시탭에서 어플을 사용하다 보면 간혹 가로 모드를 지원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대표적으로 유튜브 스튜디오 어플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상당히 불편하다는 거죠. 이렇게 가로 모드를 지원하지 않는 어플, 가로 모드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어플이 있습니다. 바로 Screen Orientation Control이라는 어플인데 구글 스토어에서 어플 설치하신 다음에 열기를 클릭하신 후 Go Setting을 클릭을 해서 권한 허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스타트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Setting for each 어플을 클릭을 해주시고 OK를 클릭하게 되면 사용 추적 허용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성화하신 다음에 가로 모드를 사용할 어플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사용하려는 어플을 선택하게 되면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Force Sensor를 선택하게 되면 설정은 완료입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가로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 보기 화면에서 오리엔테이션 컨트롤 어플이 실행되고 있음이 표시가 되고 있는데 조금은 불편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미리 보기 화면에서 표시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알림을 옆으로 드래그해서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클릭하신 다음에 알림 받기를 비활성화해 주시면 더 이상 미리 보기 화면에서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갤럭시탭 S7, S7 플러스에서는 멀티태스킹을 통해서 여러 개의 어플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런데 간혹 멀티태스킹을 지원하지 않는 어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넷플릭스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그런데 굿락에 멀티스타를 설치하게 되면 이러한 불편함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신 다음에 어플을 실행을 하셔서 굿락에서 멀티스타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 가지의 설정들을 할 수가 있는데 상단 두 번째 모든 앱 멀티 윈도우 사용을 활성화해 주시면 설정 적용을 위해서 기기가 한번 재부팅하게 됩니다. 갤럭시 탭을 사용하다 보면 멀티태스킹을 통해서 게임 플레이와 함께 영상을 시청을 하거나 여러 개의 영상을 동시에 재생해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탭에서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영상밖에는 재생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러한 불편함 사운드 어시스턴트 어플을 통해서 쉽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사운드 어시스턴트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실행하게 되면 하단에 멀티 사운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멀티 사운드를 활성화해 주시면 여러 개의 영상을 동시에 재생할 수 있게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는 넷플릭스, 오른쪽에는 유튜브 영상을 동시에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탭에서 오른쪽 화면을 왼쪽으로 밀게 되면 엣지 패널에 등장을 하는데 간단한 제스처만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죠. 그런데 One Hand Operation Plus라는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제스처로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One Hand Operation Plus를 설치하고 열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사용 안함에서 사용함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One Hand Operation Plus에서 사용하는 기능은 왼쪽 핸들, 오른쪽 핸들 두 가지인데 화면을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반투명 파란색 바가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핸들 짧은 제스처에서 대각선으로 올리기는 설정 안함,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 그리고 왼쪽 직선 방향에서는 뒤로 가기로 설정을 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긴 제스처에서도 대각선으로 올리기는 설정 안함, 왼쪽 직선 방향 화면 전환, 왼쪽 방향으로 대각선 내리기에서는 내비게이션 바 표시 및 숨기기로 설정을 합니다. 왼쪽 핸들 짧은 제스처에서도 대각선으로 올리기는 설정 안함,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 그리고 오른쪽 직선 방향에서는 웹브라우저 앞으로 가기로 설정을 합니다. 긴 제스처에서도 대각선으로 올리기는 설정 안함, 오른쪽 직선 방향은 화면 캡처, 대각선으로 내리기는 화면 끄기로 설정을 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고 사용하게 되면 웹브라우저에서 짧게 드래그를 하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쉽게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왼쪽 하단 대각선 방향으로 길게 드래그하게 되면 웹브라우저 사용할 때 방해가 되는 내비게이션 바도 그때그때 숨길 수가 있다는 거죠. 화면을 캡처할 때도 오른쪽으로 길게 드래그하는 것만으로도 쉽게 캡처가 가능하고 왼쪽으로 길게 드래그하게 되면 화면 전환도 가능합니다. 오른쪽 하단 대각선 방향으로 길게 드래그하게 되면 화면을 끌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탭 화면을 두 번 터치하게 되면 화면을 쉽게 켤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두 번 터치하는 걸로 화면은 끌 수가 없고 측면 버튼을 사용을 해야만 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 런처라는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 두 번 터치만으로 쉽게 화면을 끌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런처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시작 버튼을 클릭을 해서 개선에 도움 주기는 나중에, 액세스는 허용, 배경화면은 현재 배경화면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 계정이 없으시면 만드시면 되겠죠.
이렇게 로그인 하신 다음에 홈 화면의 앱은 One UI Home을 선택을 해주시고 만약에 이전에 사용하셨던 화면을 사용하고 싶다면 이전 백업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액세스 허용 메시지가 표시가 되는데 액세스 허용에 체크하고 Create를 클릭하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 런처를 기본 시작 관리자로 설정하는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나중에와 함께 다시 표시하지 않음을 체크하신 다음에 배경화면을 두 번 클릭하게 되면 손쉬운 사용과 장치 관리자가 표시가 됩니다. 손쉬운 사용을 클릭을 해서 설치된 서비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런처를 사용함으로 변경만 해주시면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두 번 터치했을 때 화면이 쉽게 꺼지게 된다는 거죠. 갤럭시탭 S7, S7 플러스에서는 삼성 노트와 함께 삼성 인터넷에 한해서 동시에 여러 개의 창을 띄워놓고 사용이 가능한데, 그런데 아일랜드라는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 삼성에서 제공하는 어플 외에 다른 어플에서도 여러 개의 창을 동시에 띄워놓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일랜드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오른쪽 하단에 Accept 그리고 동의를 클릭을 해주셔야 자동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메인 아일랜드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 개의 창을 띄워놓고 자주 사용하는 어플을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유튜브 어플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clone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가운데 하단 아일랜드 탭에서 유튜브 어플 아이콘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갤럭시탭 메인 화면 하단에 개인과 업무로 별도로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업무에서 유튜브 어플을 실행한 다음에 엣지 패널에 등록된 유튜브 어플을 추가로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두 개의 화면으로 분할해서 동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탭 S7, S7 플러스 사용을 하실 때 함께 사용하면 좋은 어플 몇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편의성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저희 영상 참고하셔서 필요하신 어플 설치해보시고 또 사용을 해보셨으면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
Crazy, I want you to stay here. Now I'm here alone. I hate this party and I don't know anyone. We get drunk and we fight, but I forget.